여드름 흉터와 여드름 자국 치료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드름 흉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드름 병변이 소실되고 나서 생긴 붉은 자국 흉터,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긴 함몰 흉터. 이 두 가지 흉터 중에 적극적으로 초반부터 치료를 해야 될 흉터는 붉은 자국입니다. 붉은 자국 병변에서는 잘만 치료한다면 효과적으로 피부를 복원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자국 흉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제 붉은 자국 흉터 병변이 있는 경우에는 혈관 레이저나 또는 fractional 레이저 두 가지 레이저를 조합을 해서 자국 병변을 치료하게 된다면 붉은 자국 병변을 초반에 잘 정리를 해서 흉터가 남기지 않도록 말끔하게 지울 수가 있게 되겠고요. 파인 흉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살이 그쪽에 있는 살들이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 여기 피부 모식도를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피부가 정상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여드름을 오래 앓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만약에 흉터가 생겼다. 그럼 흉터 치료 방법의 근본적인 거는 이것을 올리는 겁니다. 이걸 올리기 위해서는 이쪽 병변의 조직에 레이저를 적절히 가해서 이쪽 피부를 재생시켜서 그 재생된 힘을 이용해서 이걸 올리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프락셀이라는 레이저, 그 레이저 같은 경우가 미세 레이저 박피술이라는 거는 레이저를 쏴가지고 이 밑에 작은 구멍들을 만들어서 그 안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콜라겐을 결국 재생시켜서 이 흉터를 올리는 방법이 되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인 여드름 흉터 치료법이 되겠는데, 이러한 레이저 외에도 지금은 재생 주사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시술을 이용해서 흉터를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자기가 붉은 흉터가 있는지 아니면 파인 흉터가 있는지 그 상태에 맞춰서 병원에 방문하셔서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 방법을 조합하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치료하실 수 있겠습니다.